안녕하세요. 오늘 들려드릴 작품은 알베르 카뮈의 대표작 이방인입니다. 알베르 카뮈는 1913년 프랑스령 알제리에서 태어난 프랑스의 작가이자 철학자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 가난과 전쟁, 병고 등 수많은 시련 속에서 자랐고 그 과정에서 인간의 존재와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었습니다. 20세기 초반 제2차 세계대전이 인류를 뒤흔들던 혼돈의 시대를 살면서 그는 인간의 삶과 죽음, 부조리함과 자유라는 주제를 끊임없이 탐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고민들을 통해 탄생한 작품이 바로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은 1942년 발표된 소설로 현대인의 고독과 부조리한 현실에 직면한 인간의 내면을 담담한 문체로 묘사합니다. 소설 속 주인공 뫼르소는 세상의 기대나 일반적인 사회적 가치관에서 철저히 소외된 인물로 그는 그 어떤 도덕적 판단이나 감정의 개입도 없이 살아갑니다. 세상은 그에게 끊임없이 삶에 대한 의미나 목적을 요구하지만 뫼르소는 오직 있는 그대로의 현실만을 받아들이며 무감각하게 반응합니다. 이방인은 카뮈의 철학적 개념인 부조리를 가장 잘 표현한 작품으로 평가됩니다. 여기서 부조리란 인간이 끊임없이 의미를 찾으려 하지만 세상과 삶 그 자체는 결코 어떤 분명한 의미도 제공하지 않는다는 현실을 말합니다. 카뮈는 이런 부조리를 피하거나 부정하지 않고 오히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자유에 도달하는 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카뮈가 이방인을 쓰게 된 배경에는 그가 겪었던 삶의 경험이 깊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와 함께 가난 속에서 힘겹게 살아왔습니다. 그는 프랑스의 식민지였던 알제리에서 태어나 피에 누아르라고 불리는 알제리 출신 프랑스인이었기에 프랑스 본토에서도 알제리에서도 이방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카뮈는 자신을 둘러싼 이러한 삶의 이방인으로서의 경험을 담담히 풀어내고 있습니다. 알베르 카뮈는 이방인을 통해 인간의 삶에 무관심한 세상과 그 속에서 의미 없이 살아가는 한 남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카뮈는 소설의 주인공 뫼르소를 통해 어떤 거짓된 희망이나 환상 없이 현실을 직시하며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가장 진실한 태도라는 점을 역설합니다. 이제 이 작품을 함께 들으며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의미 있는 카뮈의 메시지를 곱씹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알베르 카뮈의 이방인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어쩌면 어제였을지도 모르겠다. 양로원에서 날아온 전보는 간결하기만 했다. 모친 사망, 장례 내일, 깊은 애도. 전보를 받고 나는 회사에 휴가를 신청했다. 사장님은 표정 하나 바꾸지 않고 고개만 끄덕였다. 그의 얼굴에서는 그저 무덤덤한 형식적인 위로만 읽힐 뿐이었다. 나는 버스를 타고 양로원이 있는 마랑고로 향했다. 양로원은 마을에서 2km 정도 떨어져 있었다. 따가운 햇살 아래 긴 길을 걸으며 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다.
양로원에 도착했을 때 원장은 내게 어머니의 시신이 안치된 영안실로 안내했다. 그는 담담하게 말을 이어갔다. 어머니는 이곳에서 친구들도 사귀었고 적응을 잘했다고 말했다. 내가 죄책감을 느끼지 않아도 좋다는 듯한 태도였다. 원장은 내게 어머니의 얼굴을 마지막으로 보겠냐고 물었다. 나는 짧게 대답했다. 아니요. 원장은 의아해하는 눈치였지만 더는 묻지 않았다. 장례식 전날 밤 나는 어머니의 관 옆에서 밤을 보내야 했다. 방 안에는 양로원의 노인들이 모여 있었다. 그들은 울지도 않고 별다른 대화도 없이 그저 무표정하게 앉아 있었다. 나 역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방 안에는 무겁고 침묵만이 맴돌았다. 사람들의 흐느낌과 속삭임이 귀에 들어왔지만 나는 그 소리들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기분이었다. 다음 날 아침 햇살이 여전히 뜨겁게 내려쬐는 가운데 장례식이 시작되었다. 양로원의 노인 몇 명이 장례 행렬을 따라 천천히 걸었다. 어머니의 관은 공동묘지까지 옮겨졌다. 땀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뜨거운 햇빛 아래에서 긴 행렬이 이어졌다. 나도 그 행렬 속에서 걷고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아무런 감정이 느껴지지 않았다. 어머니의 죽음조차 마치 나와는 무관한 일인 것 같았다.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자 몸은 피곤했고 잠이 쏟아졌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떴을 때는 어머니의 장례식은 없었던 일처럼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다. 다음 날 나는 평소와 다름없이 침대에서 일어나 창밖을 바라보았다. 어제 일은 이미 먼 과거처럼 흐릿했다. 햇살이 강렬하게 방안을 가득 채웠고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담배를 피우며 시간을 보냈다. 창밖으로 보이는 거리엔 늘 그렇듯 익숙한 소음과 사람들이 오가고 있었다. 나는 문득 바닷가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트램을 타고 바다로 나갔다. 햇빛은 눈부셨고 모래 위로 반사되는 빛에 눈이 아릴 정도였다. 하지만 그 눈부심마저도 나는 싫지 않았다. 오히려 따갑고 뜨거운 빛을 온몸으로 받아들이며 무감각한 표정으로 바닷가를 걸었다. 바닷물에 몸을 담그고 수영을 하고 있을 때 마리를 만났다. 그녀는 내가 다니는 회사의 타이피스트였고 얼굴만 알 뿐 그다지 친분이 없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다. 우리는 반갑게 인사를 나누었고 자연스레 함께 수영을 했다. 그녀의 젖은 머리칼이 햇빛을 받아 반짝였고 웃음소리는 경쾌했다. 우리는 물속에서 서로를 끌어당기며 장난쳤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해가 저물 무렵 그녀는 내 옆에서 조심스럽게 물었다.
오늘 저녁에 무얼 할 거야? 특별히 정한 건 없어. 그럼 영화라도 보러 갈래? 나는 별다른 이유 없이 수락했다. 영화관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기대어 영화를 보았고 나는 그녀의 몸이 내게 닿는 것을 기분 좋게 느꼈다. 영화가 끝난 뒤에도 우리는 헤어지지 않았다. 그녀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고 그날 밤 우리는 함께 지냈다. 그렇게 마리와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깊어졌다. 우리는 종종 만났고 때로는 내 방에서, 때로는 해변에서 시간을 보냈다. 마리와 함께 있으면 편했다. 나는 그녀를 사랑하는지 잘 몰랐다. 아니, 솔직히 그것은 내게 중요하지 않았다. 마리 역시 나와의 관계에 대해 깊이 묻지 않았다. 우리는 그저 단순히 함께 있는 시간을 즐겼다. 어느 날 마리가 나를 보며 물었다. 나를 사랑해? 나는 잠시 생각하다 말했다. 그건 잘 모르겠어. 그게 꼭 중요한가? 그녀는 살짝 놀란 표정이었지만 이내 웃음을 지으며 다시 내 품에 기댔다. 마리는 내게 어머니의 죽음에 관해 물었지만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슬픔이라는 감정 자체가 내겐 너무 모호한 것이었다. 다음 날 나는 직장으로 돌아갔다. 동료들이 위로의 말을 건넸지만 그저 짧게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다. 사람들은 나를 이상하게 바라보기 시작했지만 내겐 그들의 시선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다. 어머니가 죽었지만 내 삶은 아무런 변화 없이 흘러가고 있었다. 나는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갈 뿐이었다. 그때는 몰랐다. 내 삶이 이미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다는 것을. 몇 주 뒤 회사에서 돌아온 나는 이웃집에 사는 레몽을 만났다. 레몽은 사람들과 자주 다투었고 주변 사람들은 그를 폭력적이고 다혈질적인 사람이라고 평가했다. 하지만 내게는 상관없는 일이었다. 그는 여자친구와 심한 다툼이 있었고 그녀에게 보낼 편지를 대신 써달라고 부탁했다. 나는 큰 의미 없이 그의 부탁을 들어주었다. 그 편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나는 관심 없었다. 레몽이 내게 고맙다고 말했고 우리는 종종 함께 술을 마시기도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레몽의 집에서 한 여자의 날카로운 비명이 울렸다. 복도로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레몽은 문 밖에서 소란을 피우는 여자와 거칠게 다투고 있었다. 그는 분노에 찬 얼굴로 그녀를 때렸고 이윽고 경찰이 도착했다. 경찰은 상황을 정리하며 내게 다가와 진술을 요청했다. 나는 별다른 생각 없이 레몽의 편에 서서 그가 정당방위를 했다고 말했다. 그것은 그저 내게 중요하지 않은 일이었다. 며칠 후 레몽이 나를 찾아왔다. 그는 내게 고마움을 표시하며 말했다.
이번 주말에 내 친구가 바닷가 별장을 빌려준다고 했는데 같이 가지 않겠나? 나는 별다른 고민 없이 수락했고 마리에게 물었다. 이번 주말에 레몽 친구 별장으로 같이 가지 않을래? 마리는 기쁘게 웃으며 승낙했고 나를 끌어안았다. 나는 그녀가 왜 그렇게 기뻐하는지 잘 이해되지 않았지만 그녀의 기쁨을 보는 것만으로도 나쁘지 않았다. 주말이 되어 레몽의 친구 별장에 도착했을 때 파도 소리와 갈매기 울음소리가 들렸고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그 순간을 즐겼다. 태양은 무자비할 만큼 뜨겁게 내리쬐었고 나는 그 장렬하는 햇볕 속에서 정신이 멍해졌다. 해변의 모래는 햇볕을 받아 눈부시게 반짝였고 파도 소리는 단조롭게 귀를 울렸다. 레몽과 마리는 함께 있었지만 나는 그들과의 대화에 집중할 수 없었다. 머릿속은 비어 있었고 모든 것이 흐릿하게 느껴졌다. 하지만 그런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우리가 해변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갑자기 레몽과 원한이 있는 몇몇 아랍인들이 우리 주변에 나타났다. 그들 중 한 명은 레몽과 크게 다투었던 여자의 오빠였다. 그는 날카로운 시선으로 레몽을 응시하며 다가왔고 긴장감이 해변을 덮었다. 나는 그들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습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그 순간에는 아직 곧 일어날 비극을 상상조차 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들은 해변 근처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고 레몽은 즉시 불쾌한 표정으로 그들을 노려보았다. 아랍인들 또한 긴장한 표정이었다. 이내 양측은 서로를 향해 시선을 던지며 불편한 침묵 속에서 대치했다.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의 긴장감은 더욱 팽팽해져만 갔다. 갑자기 상황이 폭발했다. 레몽과 아랍인 중 한 명이 서로에게 달려들었고 싸움이 시작되었다. 상대의 손에 들린 칼날이 태양 아래서 번쩍였다. 싸움은 금세 끝났고 레몽은 팔을 다친 채 뒤로 물러섰다. 아랍인들도 급히 사라졌지만 불길한 여운은 여전히 남아있었다. 레몽은 분노로 치를 떨며 품속에서 권총을 꺼내들었다. 나는 그를 진정시키며 권총을 빼앗아 대신 주머니에 넣었다. 뜨거운 햇볕은 여전히 견디기 힘들었고 내 머릿속은 혼란스러웠다. 우리는 별장으로 돌아왔지만 무거운 침묵이 계속되었다. 나는 바닷가의 그늘 아래에서 더위를 식히려 했다. 하지만 뜨거운 열기는 피부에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았고 머릿속은 계속해서 어지러웠다. 순간 나는 문득 다시 해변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다. 무엇을 위해 혹은 왜 그랬는지 나조차 알 수 없었다. 바닷가 끝자락에서 나는 모래 위에 누워있는 아랍인을 다시 발견했다. 그가 그늘에서 일어나 나를 바라봤고 그의 손에는 여전히 칼이 들려 있었다. 그가 나를 향해 천천히 다가오는 순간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온몸을 휘감았다.
햇볕이 너무 뜨거웠다. 태양은 잔인하게도 내 시야를 흐리게 했고 내 눈을 찌르는 듯한 강렬한 빛이 나를 압박했다. 아랍인이 주머니에 손을 넣는 것을 보자 나는 순간적으로 긴장했고 본능적으로 레몽에게서 빼앗아 보관하고 있던 권총을 쥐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멈췄다. 나는 마치 시간이 흐르지 않는 세계 속에 서 있는 것 같았다. 내 손은 나도 모르게 권총을 들어 올렸고 방아쇠를 당겼다. 총성이 울렸고 아랍인은 그대로 쓰러졌다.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았지만 나는 방아쇠를 4번 더 당겼다. 아무런 이유도 없었다. 그저 태양이 너무 뜨거웠고 칼날에 반사된 빛이 너무 눈부셨을 뿐이었다. 나는 무엇을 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그저 멍하게 서 있었고 내 발밑에는 움직이지 않는 시신이 있었다. 바다 위로 짙은 침묵이 내려앉았다. 이제 나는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들어섰다는 것을 어렴풋이 깨달았다. 어쩌면 처음부터 모든 것이 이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었는지도 몰랐다. 나는 천천히 고개를 들고 뜨겁게 내리쬐는 태양을 바라보았다. 이 모든 일이 태양 때문이라고 생각하면서 권총에서 연기가 피어올랐고 뜨겁게 달아오른 총구가 손을 대웠다. 나는 시신 옆에 멍하니 서서 태양이 내리쬐는 바닷가를 바라보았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누군가의 발소리와 소란스러운 외침이 내 등 뒤에서 들렸다. 그러나 나는 도망칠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 잠시 후 경찰이 도착했고 나는 별다른 저항 없이 체포되었다. 상황은 너무나 빠르게 전개되었고 나는 오히려 이상할 정도로 차분한 상태로 그 모든 과정을 받아들였다. 나는 즉시 감옥에 수감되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어색했지만 곧 익숙해졌다. 좁고 어두운 감옥 안에서의 삶은 단조로웠다. 나는 작은 방에서 홀로 하루하루를 보냈다. 벽에 비친 창살 그림자를 바라보며 시간을 보냈고 잠과 식사 그리고 몇 번의 신문이 반복될 뿐이었다. 검사와 변호사는 계속해서 내게 질문을 던졌다. 왜 아랍인을 죽였는지, 왜 한 번도 아닌 5번이나 방아쇠를 당겼는지 물었다. 나는 매번 같은 대답을 할 수밖에 없었다. 태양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나를 이해하지 못했다. 다음 날 재판이 시작되었다. 법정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고 나는 피고석에 앉아 조용히 그들을 바라보았다. 검사와 변호사는 내 사건을 여러 가지로 분석했다. 그러나 정작 사건의 본질보다 내 태도가 논란이 되었다. 변호사는 나를 방어하려고 했지만 오히려 그것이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것 같았다. 재판은 계속되었고 증인으로는 레몽과 마리가 불려왔다. 마리는 나를 사랑하며 내가 착한 사람이라고 증언했지만 그것은 별 도움이 되지 않았다. 검사는 오히려 내가 어머니의 장례식 다음 날 그녀와 함께 수영을 하고 영화를 봤다는 점을 들어 나를 더 몰아세웠다.
또한 검사 측은 내가 어머니 장례식에서 눈물을 흘리지 않은 점을 언급했다. 그들은 내가 비정상적이고 냉담한 인간이라며 비난을 퍼부었다. 검사는 엄숙한 목소리로 배심원들에게 말했다. 이 사람은 어머니가 돌아가신 바로 다음 날 연인과 만나 영화를 보고 웃으며 즐겼습니다. 그는 죄책감이나 슬픔을 전혀 느끼지 않는 냉혈한입니다. 이런 인간에게 사회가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까? 나는 그 말들을 듣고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나는 내가 왜 그런 비난을 받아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이번에는 레몽이 증인으로 나왔다. 그는 내게 고마움을 표하며 자신과의 관계를 솔직하게 이야기했다. 레몽은 자신의 여자친구와의 다툼으로 경찰서에 갔던 일을 진술하면서 그때 내가 증언으로 그를 도와줬다고 말했다. 또한 내가 자신을 위해 그 여자에게 보낼 편지를 대신 써주었으며 사건 당일 내가 아랍인과 마주친 것도 사실 자신의 문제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나 검사와 배심원들은 이 증언을 나에게 불리하게 해석했다. 그들에게 레몽은 난폭하고 도덕적으로 문제가 많은 인물이었다. 그가 내 친구였고 내가 그의 문제에 개입했다는 사실은 내가 그와 같은 수준의 인물임을 증명하는 듯했다. 게다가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레몽을 도와준 행동은 검사의 주장처럼 나의 무관심과 도덕적 무감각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고 말았다. 변호인은 급히 변론을 시작했다. 그는 내가 원래 감정 표현에 서투른 사람이며 레몽의 부탁도 별다른 악의 없이 들어준 단순한 행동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나 변호인의 필사적인 노력은 오히려 역효과를 냈다. 배심원들과 판사는 내 무심하고 냉담한 태도에 더욱 확신을 가지게 되었다. 사람들은 내가 죽인 아랍인의 죽음 자체보다 내 성격과 도덕성에 더 관심을 기울였다. 결국 나는 나 자신이 아닌 그들의 편견과 사회가 만든 기준에 의해 심판받고 있었다. 법정의 모든 사람들은 나를 이해하지 못했다. 그들은 나의 행동과 감정이 자신들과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나를 괴물 취급했다. 내게는 죽음도 삶도 그저 무의미한 우연이었지만 사람들은 그런 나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다. 검사는 나를 비난하며 강하게 물었다. 대체 왜 아무런 이유 없이 그 사람을 죽였습니까? 나는 잠시 머뭇거렸다. 그리고는 기억 속에 남아있는 강렬한 태양의 빛을 떠올리며 솔직하게 말했다. 햇빛 때문이었습니다. 법정은 순간 침묵에 빠졌고 곧이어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크게 번졌다. 판사는 당황한 표정을 지었고 배심원들은 황당하다는 듯 서로 얼굴을 마주보며 속삭였다. 검사 역시 냉소적인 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햇빛이라니, 그런 터무니없는 말로 이 끔찍한 범죄를 정당화할 수 있습니까? 피고인은 살인 행위를 가벼운 농담처럼 여기는 모양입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그들은 처음부터 내 말을 이해할 생각조차 없었다는 것을. 법정은 더 이상 내가 저지른 사건의 본질에 관심을 두지 않았다. 그들은 단지 내가 어머니의 죽음에도 눈물을 흘리지 않았다는 사실, 세상의 도덕과 규범에 무관심한 사람이라는 사실만 기억할 뿐이었다. 판결은 빠르게 내려졌다. 배심원들의 시선 속에는 경멸과 혐오가 서려 있었다. 재판장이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다. 피고인 뫼르소는 죄질이 매우 나쁘며 전혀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에 본 재판부는 피고인에게 사형을 선고합니다. 사형이라는 단어가 무겁게 법정을 울렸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나는 오직 그날의 뜨겁고 눈부신 태양만을 떠올리고 있었다. 사형이 확정된 후 나는 독방에 갇힌 채로 매일을 기다리며 살았다. 나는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조용히 생각했다. 사람들은 나를 이해하지 못했고 결국 나는 이방인이었다. 그러나 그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은 오히려 평화로웠다. 죽음을 앞두고 나서야 비로소 나는 세상의 부조리함과 무의미함을 받아들였다. 나를 둘러싼 모든 것은 결국 의미 없는 우연의 연속이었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었다. 나는 처음으로 행복감을 느꼈다. 이제 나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보러 오는 군중들의 증오 어린 환호 속에서 나는 모든 것이 명료해질 것이라 확신했다. 그렇게 나는 이방인으로 살아온 내 삶이 마침내 진정으로 끝을 맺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독방 안에서의 생활은 지루하고 고요했다. 나는 창살 너머로 보이는 작은 하늘과 벽 위를 기어다니는 벌레들을 바라보며 하루를 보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도 가늠할 수 없었다. 간혹 지나가는 간수의 발자국 소리만이 시간의 흐름을 알려주었다. 나는 그렇게 무의미한 나날을 보내며 사형 집행일이 다가오기만을 기다렸다. 그러던 어느 날 교도소를 찾아온 신부가 나를 만나겠다고 요청했다. 그는 내게 마지막으로 회개할 기회를 주고 싶다고 했다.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지만 그는 끝내 내 독방 안으로 들어왔다. 어두운 방 안에서 신부는 조심스럽게 나를 바라보며 입을 열었다. 왜 회개하지 않으십니까? 지금이라도 신께 용서를 구하면 당신은 영혼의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는 그의 간곡한 눈빛을 보았지만 아무런 마음의 동요도 느껴지지 않았다. 신은 내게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나는 담담히 말했다.
신부는 충격받은 듯 내 말을 다시 물었다. 당신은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까? 죽음 이후에 어떤 세계가 기다리고 있을지 두렵지 않습니까? 아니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죽음은 그저 삶의 끝일 뿐입니다. 나는 어떤 세계도 기대하지 않으며 그런 것이 내게는 의미가 없습니다. 신부는 잠시 침묵했다. 그의 표정은 슬픔과 당혹감으로 일그러졌다. 그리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다시 말했다. 그렇다면 당신은 인생의 의미조차 없다고 믿는 겁니까? 당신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도 아무런 후회가 없습니까? 나는 그의 질문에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다. 내가 저지른 행위가 죄인지 아닌지조차 내게는 명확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나를 심판하고 비난했지만 나는 어떤 후회도 느끼지 않았다. 아랍인을 죽인 그날의 기억은 오직 강렬한 햇빛과 견디기 힘든 현기증뿐이었다. 그 사건의 이유나 의미는 없었다. 그저 모든 것이 우연히 일어났을 뿐이었다. 나는 신부를 조용히 바라보며 말했다. 내 인생에 당신이 말하는 죄나 구원 같은 것은 없습니다. 나는 지금까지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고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신부는 절망적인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그는 내가 저주받은 존재이며 영원한 어둠 속으로 떨어질 거라고 경고하며 떠나갔다. 하지만 그의 말은 내게 어떤 동요도 일으키지 않았다. 오히려 나는 혼자가 되었을 때 더 편안했다. 미래에 대한 유일한 희망이라면 내가 처형당하는 날 많은 사람들이 모여 나를 향해 증오의 함성을 터뜨려 주기를 바라는 것뿐이었다. 그들의 증오와 환호가 클수록 나는 비로소 덜 외로울 수 있을 것 같았다. 창밖으로 별들이 보였다. 밤은 고요했고 공기는 차갑게 느껴졌다. 어둠 속에서 나는 어머니를 떠올렸다. 그녀가 죽기 전 양로원에서 느꼈을 외로움을 처음으로 이해했다. 왜 그녀가 생의 끝자락에서 새로운 사람을 사귀고 새로운 삶을 찾으려 했는지 그 이유를 비로소 깨달았다. 이제 모든 것이 명료해졌다. 삶은 무의미했고 죽음 역시 그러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의미를 찾으려 했지만 사실 그 모든 것은 아무런 의미도 없었다. 그들은 삶의 무의미함을 두려워했고 그 두려움 때문에 타인을 증오하며 자신들의 규칙을 강요했다. 그들은 나를 심판했지만 정작 그들이 나보다 더 불행하다는 것을 몰랐다. 형장의 문이 열리고 교도관들이 나를 데리러 올 것이다. 나는 그들이 언제 올지, 언제 처형될지 모른다. 다만 확실한 것은 언젠가 반드시 올 죽음뿐이었다. 나는 죽음을 기다리며 이제야 비로소 자유로워졌다. 나는 차라리 모든 것이 빨리 끝나길 바랬다. 이제 그 누구의 위로도 필요하지 않았고 신에게 의지할 마음도 없었다. 나는 죽음의 문턱에서 처음으로 세상의 다정한 무관심을 느꼈다. 하늘에 빛나는 별들도 조용히 부는 바람도 모두 나를 이해하지 않고 그저 존재할 뿐이었다.
이 모든 무의미함을 받아들이자 나는 마침내 행복해졌다. 나는 생각했다. 내가 처형당하는 날 많은 사람들이 분노와 증오로 가득 차 나를 맞이해 주기를. 그들의 함성과 비난이 내게 쏟아지는 바로 그 순간 나는 진정으로 세상과 화해할 수 있으리라. 그것이 나의 유일한 희망이었다. 자, 여기까지가 알베르 카뮈의 소설 이방인의 줄거리였습니다. 이방인은 알베르 카뮈가 우리에게 던지는 하나의 질문입니다. 우리의 삶이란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그리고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곳인가? 주인공 뫼르소는 평범한 듯 보이지만 사실 세상과 어울리지 못하는 철저한 이방인입니다. 그는 사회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감정과 규칙들을 거부하며 오직 자신이 느끼는 감각과 본능에 충실한 삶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런 삶의 방식은 결국 사회와의 갈등을 불러오고 그를 피할 수 없는 비극으로 몰아갑니다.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부조리를 담담하게 이야기합니다. 때론 세상이 우리의 이해를 넘어선 비합리적인 방식으로 움직이며 인간은 그런 부조리한 현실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주인공 뫼르소가 느꼈던 뜨거운 햇빛과 무감각한 일상은 결국 우리가 직면하는 삶의 본질일지도 모릅니다. 카뮈는 이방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말합니다. 타인이 정해놓은 삶의 의미에 순응하는 대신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그것을 인정할 용기를 가지라고 말입니다. 세상이 제시하는 규범이 아닌 자신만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까지 알베르 카뮈의 소설 이방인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작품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